안녕하세요. 사우스프로입니다. 천구백삼십사 년에 열린 윔블던 대회 최초 우승자인 프레데릭 존 페리는 경기 중 부상으로 선수 생활을 그만둬야 했습니다. 선수 생활은 그만뒀지만 천구백사십 년 후반부터 스포츠 셔츠 라인을 만들기 시작하여 천구백오십이 년 영국 런던에서 윔블던 월계수 로고의 사용 허가를 승인받아 프레드 페리 브랜드를 설립합니다. 프레드 페리의 셔츠는 윔블던 대회에서 당시 유명 선수들과 영국 유명 방송사 카메라맨들에게 입혀졌고, 스스로도 테니스 해설 시 프레디 페리의 제품을 착용하고 적극적으로 광고를 하였습니다. 사람들은 월계관 로고를 보고 유명 테니스 선수들과 윔블던을 떠올리게 되고, 이때부터 프레디 페리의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만들어졌습니다. 브랜드의 로고인 월계수가 의미하는 승리와 명예의 이미지, 그리고 프레디 페리의 대부분의 제품이 주는 깔끔함과 브리티시 헤리티지의 정신을 이어 꾸준히 전개를 하였습니다. 프레데릭 존 페리의 적극적인 홍보 덕분인지 스포츠웨어로 시작한 브랜드지만 스포츠 패션계뿐만 아니라 영국의 젊은이들에게 많은 사랑을 얻게 되면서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부터는 캐주얼 스트리트 패션에서도 유행하게 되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게 됩니다. 영국의 헤리티지 정신을 추구해오는 브랜드지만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하는 브랜드들은 프레드 페리와 달리 진취적인 인물이나 브랜드가 많았습니다. 꼼데가르송, 에이미 와인하우스, 드레이크, 라프 시몬스 등 진취적인 인상인 경우가 많았으며 한국에서는 글렌체크라는 가수와 협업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째서인지 프레드 페리 브랜드 자체는 꽤나 보수적이었습니다. 같은 테니스 브랜드이자 세계적인 브랜드 라코스테의 경우 슬림함을 과감히 강조한 ultra slim fit을 내놓거나 굉장히 다양한 색깔을 보여주는 것과 달리 프레드 페리는 밝은 색감을 쓰거나 과감히 허리선을 강조하는 경우가 드물었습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인지 한국에선 전반적으로 라코스테를 캐주얼하고 젊은 이미지를, 프레드 페리는 단정한 브랜드로 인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천구 년엔 프레딕 존 페리의 탄생 백 주년을 맞이해 라프 시몬스와 백 주년 기념 컬렉션을 발표하며 축하 파티와 다양한 이벤트를 개최하였습니다.
보통 카라 셔츠를 떠올릴 때 세 가지의 브랜드를 떠올리실 겁니다. 폴로 랄프 로렌, 라코스테, 그리고 프레드페리. 이처럼 월계관 로고와 카라의 두 줄이 들어가 있는 폴로 셔츠가 시그니처 아이템입니다. 다른 브랜드에 비해 소재는 약간 두껍고 내구성이 좋지만 부드럽지는 않은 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폴로 셔츠와 더불어 신발도 굉장히 사랑받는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화려하진 않고 단정하며 깔끔한 느낌을 주어 유행을 타지 않습니다. 가죽이 매우 부드럽지만 대부분 신발의 발등 앞주름이 굉장히 심한 편입니다. 심한 경우 엄지발가락이 발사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라코스테와 비슷하게 테니스 스포츠웨어로 시작하여 세계적인 브랜드가 된 프레드 페리를 알아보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며 이야기 듣고 싶은 브랜드를 댓글로 적어주시면 다음 영상으로 진행하겠습니다.